자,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16장 우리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같이 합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약속을 따라 주의 영으로 저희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어서 오늘 이날도 오후 예배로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들음으로 저희들의 마음으로부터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 예수님만이 그리스도가 되심에 더욱 분명하고 선명한 믿음이 일어나며 생각의 변화를 받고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여 나갈 수 있는 믿음의 복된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앞뒤자 인사 나눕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갑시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서적이 있대요. 그게 뭘까요? <laughs> 그게 뭘까요? 어떤 강의에서 이 문제를 내니까 무슨 성문 영어? 요즘 성문 영어 나와요? 뭐 입시 관련 책들, 뭐 그러다가 어떤 애가, 어떤 여자 청년인가요? 성경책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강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경책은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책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팔린 책이 뭘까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입시책은 답이 아니잖아요. 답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다들 조용한데 제일 많이 팔린 책이 운전면허 시험지랍니다.
세상에. 우리나라에 크리스찬이 제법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제일 <laughs> 많이 팔린 책이 운전면허 시험책이랍니다. 그래 말이죠. 우리나라 인구가 5,400만인데 이 5,400만 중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운전면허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laughs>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예배 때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지혜, 아멘. 우리가 살아나가야 될 방향, 우리 마음의 방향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응답받는 귀한 시간임을 믿고 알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요. 세상은 기능적인 이야기들밖에 없습니다. 성공, 성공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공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방법론과 기술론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고상한 사람들은 인문학부터 접근합니다. 인문학이 뭐예요? 인문학이 뭐예요? 인간을 좀 알아보자 이거거든요. 인간 알아서 돈 돼요? 돈 됩니까? 돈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인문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을 알아야 뭐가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 아니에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있는데 열심히 하면 됩니까? 세상은 열심만으로 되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지식도 있어야 되고 또 기능도 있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신학이 미국에는 신학교가 먼저 세워졌다고 하는데 그 신학 안에 인문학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떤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또 뿐만 아니라 그 인간이 유일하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인문학을 열심히 열심히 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인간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이 됩니다. 역사를 보고 인간을 살펴보니까 희망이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예수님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어떤 종교에도 이런 교리는 없습니다. 어떤 종교에도 이런 내용이 없어요. 다른 종교들은 뭡니까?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고 열심하고 노력하면 하늘이 복을 주신다. 아니면 구원받는다. 이래 나오거든. 그러니까 인간의 행위가 전제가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증명되지 못했다는 건 우리 역사적 사실을 조금만 돌아보면 알 수 있잖아요. 인간은 시대마다 우리가 오전에도 얘기했잖아요. 행복의 삶을 추구하고 평강의 삶을 추구했습니다. 그런데 그 평강이 오는 듯해 보였지만 역사는 여전히 죄의 굴레 속에 서로를 죽고 죽이게 되는 이러한 역사의 반복을 우리는 보게 되잖아요. 그러므로 인간이 아무리 애쓰고 노력을 해도 그 결과는 뭐다? 죄와 저주와 죽음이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성경만 유일하게 뭐라고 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그런 인간을 구원하시고 그런 인간에게 함께해 주시고 그런 인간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사람의 몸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음으로 믿어지고 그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은혜로운 기적이냐라는 거예요. 이 시간에도 많은 세상에 인구가, 우리 전 세계 인구가 얼마예요? 한 80몇억 되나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물론 크리스찬도 많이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그 지구의 인간 중에 나라는 인간을 하나님 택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복음이 뭔지를 알게 하시며 우리의 삶의 평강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고 계시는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듣는다 이 말입니다. 불필요한 자의식이나 자부심을 가지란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도 하나님의 자녀고 못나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럼 세상 논리와 맞지 않잖아요. 세상은 잘하는 사람 칭찬하고 성공한 사람 잘했다고 하지, 못난 사람 칭찬하고 잘못한 사람 칭찬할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절대 없지요. 특별히 범죄자들은 아예 그렇습니다. 그 죄의 책임을 엄중하게 묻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그 모든 자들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믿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 말씀을 듣고도 뭐예요? 그런가? 마음의 의심을 가지고 믿어지지 아니하는 자들은 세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삶과 비슷하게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의 마음은 얼마나 더 어두움에 있겠냐는 거예요. 자, 어찌되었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 전 인류에 동일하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자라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누리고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발견한 자가 누구다? 오늘 사도 바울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제 이방 선교를 떠나게 됐어요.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이 구원의 복음의 비밀을 전하기 위해 이방 선교를 나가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자, 10절 한번, 6절 한번 읽어보세요. 6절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자, 7절에 보세요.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는지라. 성령이 허락하지 않았다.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 그럽니다. 역사적으로 성경 해석적으로 이때 성령이 예수의 영이 어떻게 막았냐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는 언급되지 않고 있다고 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사람의 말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아까 이야기한 아시아, 브루기아, 갈라디아, 무시아 뭐 이런 지역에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거라는 사실에는 분명합니다. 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요? 예, 8절에 보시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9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 건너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환상이 보였어요. 어떤 환상? 마게도냐 이방 지역의 한 지역입니다. 즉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전 주변 지역의 한 나라이죠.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 중에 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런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 이 사도 바울의 반응 보세요. 자, 10절 읽어봅니다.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이래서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한 바울의 걸음을 성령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우리를 도우라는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뭐요?
예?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신 줄로 인정했다. 그렇죠. 아, 하나님의 뜻이 마게도냐에 있구나. 그렇게 인정했다라는 거 마음에 답을 가졌다 이 말입니다. 자, 우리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모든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비단 복음을 전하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에 내 생명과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우리의 마음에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구약의 다윗이 그랬다 했죠. 자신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다윗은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봐가고 있잖아요. 주어진 삶에 감사함으로 임하는 것. 그죠? 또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올 때에 다윗이 한 행동들. 이런 것들이 다윗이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과 삶의 주인 되심을 뭐요? 인정한 자의 모습이었다. 그랬지요. 다윗이 마음에 두려움이 사로잡혀 자신의 생각대로 이방에게로 도망갔다가 낭패를 당하잖아요. 예. 그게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다윗도 인간이니 때로는 믿음이 연약하여 자신의 감정, 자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행할 때도 있지요. 그런데 복음의 사람은 뭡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오늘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이 뒤에 앞에 보니까 열심을 냈어요. 예, 하나님의 뜻임을 확실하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이방 선교에 열심을 냈단 말이에요. 애를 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현이. 7절에 보니까 그러잖아요. 애쓰되, 애썼단 말이에요. 힘을 쓰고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이 내 생명과 삶의 주인됨에 대한 믿음에 연약한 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네, 다윗이 믿음에 연약할 때 흔들린 것과 같이 이방인에게 찾아가서 곤란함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의 법을 배워야 돼요. 우리가 오전에 얘기했잖아요. 세상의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지식적인 소양도 있어야 되고 인간관계에서 처세술도 있어야 되고 얼마나 많은 지식이 기반이 되어야 이 세상에 그래도 성공할까 말까 하는데, 무조건 순수한 마음으로 열심히 한다? 그거는 그냥 자신의 생각일 뿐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자는 뭐요? 내 생명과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커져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내일도 한 주의 시작입니다. 학생들은 그렇게 얘기하겠지요. 아, 내일도 학교 가야 되나? 아까 우리 김예은 성도 얘기해서 아, 내일부터 일이라니. 쉽지 않죠. 뭐 이렇게 편안하게 생활할 때보다 누가 그렇게 일에 대한 어떤 학업에 대한 업에 대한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몇 되겠습니까? 불신자들은 돈 버는 재미라도 있지. 그지요? 네. 교회 다니면서 또 입으로 돈, 돈, 돈 하자니 좀 그렇고 또 돈, 돈, 돈 안 하자니 그렇고 죽겠는 거죠. 마음에 불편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불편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 내 생명과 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가는 길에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알기 때문에 하루하루 주어진 삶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좀 고단하고 힘들더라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의 날들임을 알 때, 아멘. 우리가 정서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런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왜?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들에게 하나님 함께 해주신다 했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뭐요? 평강이라 했잖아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 약속하셨거든. 그래서 그런 믿음 안에 있었던 사도 바울도 뭐예요? 하나님의 뜻임을 인정하고 그의 걸음을 마게도니아로 향하게 되었듯이 시작되는 각자의 삶의 한 주간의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내 생명의 주인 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기쁨으로 순종해 나갈 수 있는 은혜롭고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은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알고 내 생명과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기쁨으로 순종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신 주여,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주께 간구드리오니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현장 위에 온전히 주인 되으시고 은혜를 주시어서 예수님을 더욱 그리스도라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 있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며 우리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 아버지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향하신 주의 선하신 뜻을 따라 기쁨으로 순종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복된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의 삶과 생명이 아버지의 것이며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그 선하신 뜻을 알고 기쁨으로 순종하여 복음의 아름답고 복된 열매들을 맺어가며 이 땅 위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이 자리에 속한 모든 믿음의 복된 증인들 머리 머리 위에와 교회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 위에 한 주의 삶의 현장과 이 양산이 나라 온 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